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연애는 마음껏 즐기셨나요? 이 즐거운 분위기를 이어갈 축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참가자분들은 공주의 정원으로 모여주세요. 시간 내에 오지 않으시면 자동 탈락 처리되니 주의해 주십시오.
공주의 정원? 거기가 어디야?
나도 모르겠어. 내가 왕국에 있을 때와는 많이 달라져서.
그럼 이쪽으로 가보자.
그렇게 가볍게 정해도 괜찮아? 잘못하면 탈락이라는데.
왠지 이쪽이 느낌이 좋아. <laughs> 괜찮을 거야. 여긴 내가 뛰어놀던 곳인걸.
좋아, 기회가 왔다. 모두 움직여. 대회 방해꾼 사이에 섞여 최대한 많은 쿠키들을 쓰러뜨려라.
예.
감초맛 쿠키님, 그리고 벤양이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요.
저 녀석? 어쩐지 말투가 바뀐 것 같지 않아?
공주한테 저 녀석이라니 무례하구냥. 우리는 지금 공주의 수발을 드는 시종이란 말이다냥.
에? 벤양이 너까지? 난 그렇게까지 진심이 될 생각은 없다고.
그런 어중간한 생각으로 어떻게 왕국을 손에 넣겠다는 거냐?
너 지금 나한테 하악질한 거냐?
어허, 둘 다 조용히 하도록 해요. 지금 우린 그 누구보다도 품위 있는 자들이어야 한다고요.
역할에 완전히 몰입했잖아.
어라, 너희들 무사히 본선까지 왔구나.
당연하지. 고상하고 당당한 우리 망치공주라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니까 말이야.
방금까지 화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얘들아, 저쪽에 참가자들이 많아. 제대로 찾아왔나 봐.
참가자분들은 잠시 대기해 주세요. 곧장 다음 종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거기 멀리 계신 분들 이쪽입니다. 서두르세요. 곧 제한 시간이 끝난다고요. 아시다시피 홀리베리 왕국은 여러 가문이 모여 만들어진 왕국입니다. 각 가문을 대표하는 베리가 있을 만큼 베리 생산이 활발하죠. 다양한 베리 주스가 발달하게 된 건 당연한 일. 이번 종목은 그 베리 주스와 관련된 종목입니다. 바로
뭔가 대단한 게 나올 것 같아.
유명한 베리 주스를 맛보고 어떤 건지 맞춘다거나 짜낸 지 3시간 된 블루베리 주스가 그렇게 두뇌 회전에 좋다던데.
기품 있게 베리 주스 통 굴리기!
응?
베리 주스를 잘못 보관해서 버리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죠. 게다가 침전물이 가라앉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통을 굴려줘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홀리베리 왕국의 공주를 뽑는 종목으로 선택된 것이 바로 기품 있게 베리주스 통 굴리기인 것이죠. 참가자들은 모두 준비된 베리통 위에 올라가 주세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떨어지는 즉시 탈락입니다.
잠깐, 주스통 위로 올라가라니. 내가 올라가면 부서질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우리 왕국의 주스통은 장인의 열정이 담겨 있어서 아주 단단합니다. 용이 공격해도 끄떡없어요.
이 통 너무 둥글어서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 오! 나 좀 봐! 올라왔어! 다들 어때? 이 정도는 문제 없지?
난 통을 굴리지 않겠어. 아래에서 공주맛 쿠키가 넘어지지 않게 지킬 거다.
저기 주스통에 올라간 자들이 있다! 전부 떨어뜨려!
우와!
야! 역시나 방해꾼이 있어. 모두 물러나. 내가 마법으로.
<laughs> 방해꾼까지 준비해두다니. 우린 가만히 있어도 되겠어. 안 그래, 망치공주?
아, 이 방해꾼 녀석들 저리 가! 중심 잡기도 힘들다고!
아니, 가라! 감초젤리 해골 군단! 망치공주를 방해하는 것들을 모두 날려버리라고!
감초맛 쿠키가 우릴 도와줬어.
그런 게 아니야! 감히 망치공주를 방해할 생각을 하다니 괘씸하다고!
아직 안심하긴 일러. 저길 봐. 방해꾼도 모자라 다른 참가자들까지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어.
안 되겠어. 통을 굴려서 도망치자. 모두 이쪽이야.